윤서님 오늘은 캠 안 키실 건가요? 네, 오늘 제가 모자 써가지고 킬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쌩얼에 안경에 모자예요. 왜냐면 제가 오늘 2시, 새벽 2시까지 방송할 거라 가지고 오늘 저희 새벽 2시에 공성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2시까지 방송해가지고 내가 원래는 오늘 그냥 좀 예쁘게 오려고 했는데 병원에서 비타민 D 주사 맞고 왔어. 그래서 씻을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민망하네요. 오, 많이 왔는데? 여러분들? 딱 많이 왔는데?
You got mail.
이게 뭐지? 한국어 번역. 당신에게 갈 수 있습니까? 이봐 자리를 얻을 수 있을까요? 근데 다른 뱅 사람 아닙니까? 킹콩. 수력 한번 볼게요. 21에 지금 161이면 지금 놀았다는 소리 아닙니까, 선생님? 아니 잠시만, 161만 이거 놀았다는 소리 아닙니까? 오호, 한번 볼게요. 지금 암만 생각해도 스파이 같은데 볼게요. 자, 네, 킹콩 131만? 잠시만, TOC에도 놀았다는 소리 같은데 이 정도 되면 일단은 답장이 왔으니 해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당신은 스파이입니까? 나한테 편지를 보냈으니 답장을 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이 세계를 평화를 지키기 위해, 이 세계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사랑과 뭐의 포켓몬의 뭐였지? 나는 귀염둥이 악당 윤서! <laughs> 당신은 스파이입니까? 아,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바로 얘가 그걸 하겠지? 번역을 하겠지? 근데 잠시만, 이 바가 맞는 부분이야? 나 그래도 연맹장인데. Hey, can I get a spot please? 플리즈를 썼네? 이건 공손한 표현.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야 임마, 자리 좀 주시겠어요? 이거 잠시만, 이거 맞아? 이렇게 하는 거? 아하, 일단은 네, 킹콩님에게 답변 드릴게요. 이게 존댓말인지 반말인지 모르겠어. 아니 잠시만, 이거 무슨 언어예요 여러분들? 이거 칸, 이치, 이거 독일어 이런 거 아니에요? 당신은 스파이입니까? 아 잠시만, 당신에게 갈, 이거는 우리 맹에 오겠다는 소리가 아니잖아. 아까 이 친구는 자리를 얻을 수 있을까요지만 얘는 당신에게 갈 수 있습니까? 어딜 간다는 거야? 내 마음속으로 세뇨리따. 아 그래? 똑같은 말이야? 한번 해봤어. 똑같은 말이야? 네, 알았어. 당신은 스파이입니까? 해볼게. 답장은 해줘야지. 답장은 해줘야지. 아, 저도 게임에서 러시아 여자랑 <laughs> 내가 지금 뭘 들은 거야 지금. 아, 나 진짜 기가 막혀. 근데 아마 시차가 안 맞아가지고. 아니 근데 이분들 오셔도 되지. 근데 시차가 안 맞아가지고. 근데 액티브 선생님이면 좋을 것 같긴 하다.
야, 잠시만. 아니 그러면 우리 그 2위맹이 아메리카 아니었어? 아니 우리 이러자. 우리 2위맹이 아메리카 아니었어? 그럼 아메리카랑 손잡으면 잠시만 우리 서버 통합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짱짱맨이 아니야 그러면? 뭐라고? 지금 이 시간대를 한국 시간대에 끌고 오려면 방법 있지. 방법 있지. 란디아 선생님이 안 자고 무수면으로 24시간 랠리하는 거야. <laughs> 아, 방법 싹 가능이지. 다들 퇴근길이에요. 아하. 그렇죠. 늦어도 켜야죠. 네. 아니 7시에 키기로 했는데 내가 오늘 병원 갔다 와가지고 조금 늦었어요. 오늘 그 비타민 D 주사를 맞았거든요. 오늘 비타민 D를 엄마가 기어코 비타민 D를 끌고 마치더라고. 아, 그래서 오늘 비타민 D를 맞아가지고 근데 이게 효과가 있네. 난 비타민 D가 효과가 있는지 몰랐어. 여러분들 비타민 D 맞아본 적 있으세요? 주사? 야, 이게 효과가 있네. 약간 바로 그 늘 항상 내가 약간 텐션이 저조하거든? 그런데 그 약발이 좀 받아. 갑자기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커피를 안 마셔. 나는 커피를 마셔도 피곤해. 근데 커피를 오늘 두 잔 마시긴 했거든? 그런데도 이제 좀 괜찮은데 지금? 커피를 마셨지만은 뭔가 뭐라 하지? 뭔가 좀 약발이 받는다. 좀 덜 피곤한, 바로 그게 효과가 나네. 아니 근데 병원에서 나 건강검진 했을 때도 맞으라고 했거든? 근데 내가 기어코 안 맞고 버팅기다가 오늘 엄마한테 끌려갔던 건데 지금 오늘 이 상태로라면 새벽 2시까지 방송하는 거 무리 없겠다 싶어. 아, VIP 안 올려. VIP 이거. 아, 나 잘못 올렸어. VIP. 이거 잘못 올렸어. 이렇게 올리는 거 아니래. 나 따라하지 마세요. 저 잘못됐어요. 지금 단단히. 뭔가 어디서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단단히 잘못됐어요. 아, 나 따라하는 사람 없다고요? 아, 뭐가 문제인 거지, 나? 뭐가 단단히 잘못됐는데 말이지? 아니, 나 이거, 나 아직 다이아 근데 많이 남았어, 이거. 그래. 아, 나 산 게 별로 없어, 근데. 진짜 찐으로. 그래서 그런 걸 거야. 내가 잘못된 게 아닐 거야. 와, 지금 3점 BJ한테 3점 안 해봤냐라뇨. 와, 나 진짜 나 어지럽네. 와, 이거 바로 개무시 시전 때리네. 선생님 핵가금러잖아요. 어떤 제정신 있는 플레이하는 사람이 3전을 그렇게 과금해요. 선생님이랑 저랑 같은 급이 아닌데 선생님은 너무 그 사세잖아요. 아니 과금러가지고 거의 와, 거의 뭐 드래곤이 지금 닭 생각을 안 해주네. 아, 이게 말이 돼? 뭔가 단단히 잘못됐어 지금.
장수 레벨이 너무 낮다고요, 선생님? 아니 다들 도대체 어떻게 40렙이 넘는 거야? 이거 뭔가 대단히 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어떻게 하면 40렙이 넘을 수 있지? 나도 산사, 줄리엔, 롭스타크드 넘어. 아니야, 나 많이 분배 안 했어? 지금 봐봐. 어지럽네. 아, 잠시만. 저 사람들 계속 약 올려서 안 되겠다. 아리아를 올려야 되지. 내가 볼 때 5-1이면 두들겨 맞는다가 예언이세요, 선생님? 아니면 확신이세요? 아니면 가정이세요? 예언이라고요? 그 예언 틀릴 수 있다는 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짜로? 진짜로 과금 3만원보다 위어우드가 내가 낫다고? 장난하지 말고 진짜로? 따로따로 진짜로? 뭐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아니 다들 어디까지 깼는데요 지금? 아니 정훈님 그거예요? 무과금이에요? 6-18까지 갔다고? 5-10이요? 3만원 갔는데 6-18까지 갔다고? 나 뭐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실화야. 나 지금 4-4 실화야 지금? 이거 무과금도 지금 5까지 가는 마당에 나 지금 4- 실화인가 지금? 나 이거 아찔하네. 갑자기 정신이 와. 뭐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감도 안 오네. 아, 오늘 새벽 2시까지 열렙합니다. 오늘 새벽 2시까지 무조건 열렙 치고 저기 란디아 선생님의 저 뭐라 해야 되지? 기고만장 바로 납작하게 만들어주죠. 오늘 랭킹 2위 탈환합니다. 잠시만, 말 잘못한 것 같은데? 갑자기 왜 분위기가 오지? 아니 잠시만, 아니 굳이, 아니 잠시만. <laughs> 말려줘야죠 선생님들. 아니 <laughs> 잠시만, 아니 단단히 잘못됐다. 아 잠시만, 아 말 실수한 것 같은데 지금? 위어우드 4-6개는 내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긴 하거든 지금. <laughs> 이거 잠시만. 아 일단은 원래 철리낌도 한 걸음부터라고 4-6부터 깨겠습니다. 나 24시간 방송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단단히 잘못됐어 지금. 기가 막혀.